안녕하세요, 놀자랭이에요. 왜 그래? 왜 그래? 왜?
아, 얘 왜 이래 또 갑자기.
왜 그래? 누가 나 때렸어? 오케이. 지금 카메라 찍고 있어요.
아, 예. 아까 냉이 그 뭐야, 강아지인데 못 놀게 해줬다고 그런 거죠?
네.
어우, 이 새끼.
<laughs> 정말 밖에서 찍는 건 냉이가 오랜만에 찍네요.
네.
이게 몇 개월 만이죠? 한 삼 개월?
벌써 그렇게 됐어요? 냉이 참 좋은 친구였죠.
네. 누구 가요?
냉이요. 욱수대군님 말고요.
<laughs>
아, 맨날 욱수대군님 나 이성원은 저기 댓글 달지도 않는데 나보고 맨날 대화 달라고요. 아, 귀찮아 죽겠어요.
아, 예. <laughs> 누군지 잘 모르겠지만 이쪽으로 가. 오늘 한번 끝까지 가봅시다.
어, 되게 힘들어요. 못 갈 것 같아요, 오늘.
물레방아도 진짜 멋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딱 이게 생각나면 저 비주얼.
이제 성원스님도 아니 원숭이님도 찍어다 댓글 달라고 할게요.
예.
알겠죠?
예, 예. 원숭이님도 저기 댓글 달라고 좀 해주세요. 남 만나기 힘들어 죽겠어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맨날, 아, 예.
오징어님.
근데 그 오 분, 십 분 되는 영상에다 다 댓글 다는 게 힘들어 죽겠어요.
아, 예.
근데 욱신행운이 어머머시 좀 못하시던데요. <laughs> 저번에 보니까, 아니, 사람들 다 딴 데 찍고 있는데 갑자기 연두를 찍질 않나? 조금 못 갔더라고요, 지금.
<laughs> 놀자 냉이가 이제 사십이 명이 넘었어요. 사십 명을.
진짜요?
네.
야, 내국수님 구독 많이 하셨네요.
아, <laughs>
<laughs> 농담입니다. 자, 오늘 냉이 콘텐츠 무엇인가요?
오늘은 냉이 브이로그입니다.
네. 아, 그냥 내국수님 냉이를 찍으셔야죠. 예. 아, 또 강아지 오셨네요. 아, 힘들어 죽겠어요. 강아지 만날 때마다.
그러게요.
아, 이거 아직, 아, 왜 이리 까불으세요, 오늘따라. 오랜만에 나온 아이, 아니시잖아요.
네. 냉이씨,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좀 끄끄하시겠는데. 오늘따라 기분이 좀 안 좋으신가 봐요.
그러게요.
아까부터 왜 이렇게 짜증이 나요, 이거. 저는 이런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음.
되게 귀엽긴 하니까. 성원이 씨는 조금, 네, 원숭이 씨는 조금 귀여운 여자 좋아하시잖아요.
원숭이요. <laughs>
냉이가 좀, 네, 심씨가 좀 귀엽긴 한가?
네.
예?
아니요?
심땡은 씨가 아주 그냥 원수였거든요, 옛날에.
누구요?
심땡은 씨요.
심, 아,
네. 맨날
박땡 씨도, 어,
박땡 누구야? 박땡순?
아니요?
아니,
박땡, 박땡아 씨도 원수 아니었나요?
저요?
네.
아니, 박땡 하시는 저기 제 친한 친구죠.
네.
박땡 씨 저랑 칠 년인가?
구 년째 아니에요?
아니, 구 년이면에 초등학교부터 중학교까지 다 같은 반 된 거고, 칠 년은 같은 반 되고, 칠 년.
야,
일 학년이었 육 학년이었나? 그렇게 빼고 다 됐을 거야, 아마.
어, 정말 힘들었었겠네요.
박땡 씨가 전교 이 등이어가지고 조금 손이긴 한데,
그럼 전교 이 등끼리 같은 반, 전교끼리 같은 반 된 거예요?
예.
어. 갑시다, 냉이. 냉이야, 가자.
지금 행,
아, 또 따, 또 화내나 해서 깜짝 놀랐지.
어.